어, 안녕하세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architect 윤진규입니다. 방금 한진수 architect님께서 Mattermost 그 메신저 연동하는 webinar를 하셨는데요. 저도 오늘 비슷한 주제로 하게 되었습니다. Slack이라는 그 Mattermost하고는 다르게 public한 환경에서 어, 사내 메신저 또는 채팅방을 통해서 업무와 또 그러한 채팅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인데요. 어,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Jenkins라는 오픈소스가 설치된 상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잘 알려진 그러한 오픈소스들은 어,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그 소, 어, 직접 설치가 된 그런 상품들을 계속해서 출시를 하고 있고 관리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Jenkins 상품이 설치된 그 서버를 설치하시면 그 Jenkins 프로그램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 어, 그 외에는 기존의 어, 기능들과 그런 성능들은 그대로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웨비나 전체적인 순서는 먼저 Jenkins 서버를 생성하고 Jenkins 서버에 접속할 수 있는 서버 환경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Jenkins 서버를 실행할 때 어, 기존 다른 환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어, unlock을 하고 그리고 초기 Jenkins admin 계정 설정하는 부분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lack 앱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오픈소스로 되어 있고 그리고 어, 공개된 웹페이지에서 프로그램을 어, 맥이나 윈도우 환경에 맞게 앱을 다운 받으시던지 아니면 웹에서 그대로 로그인해서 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앱을 Slack 앱을 설치를 하셨으면 Jenkins와 Slack 앱 각각의 plugin을 설치하셔서 Jenkins에서 build되는 어, 소스를 받아서 build하고 테스트 후에 어, build된 결과를 팀원들에게 또 Slack 채널을 통해서 자동으로 그 결과를 전송하도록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지, 지난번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Jenkins가 설치되어 있는 그러한 CentOS 또는 Ubuntu 이미지를 선택을 하십니다. 이미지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는 어, 기존에 많은 서버를 생성하시는 방법과 같이 서버 이름을 Jenkins 공일 또는 임의의 이름을 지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인증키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 있으신 인증키가 있으면 사용을 하셔도 되고 새로운 인증키를 생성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인증키를 생성하신 후에는 이제 에이씨지를 어, 설정해서 방화벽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본 서버에 접속하기 위해서 이십이 번 포트 외에 일팔공팔공 포트를 여셔야 됩니다. 어, Jenkins 서버에 기조, 어, 기본적으로 configuration 되어 있는 그 접속 포트가 일팔공팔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customizing 하셔서 수정하셔도 되지만 디폴트로 사용하고자 하신다면 일팔공팔공 포트를 에이씨지에 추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종 확인을 하시고 서버를 생성하시면 되고요. 어, 외부 웹을 통해서 Jenkins 서버에 접속을 하고 그 관리를 하시기 위해서는 공인 아이피를 통해서 어, Jenkins 웹에 어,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공인 아이피를 신청을 하시고요. 또 port forwarding 설정을 하십니다. 콘솔을 PuTTY와 같은 터미널 프로그램을 통해서 리눅스 서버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이 port forwarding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어, 그 서버 어떤 로직에 따라서 외부 포트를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Jenkins 서버에 처음에 접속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lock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 그래서 그 lock을 풀어주기 위해서 Jenkins 서버에 등록이 되어 있는 그 admin initial secret key를 가져다 어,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초기 관리자 비밀번호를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Jenkins 서버에 PuTTY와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접속을 해 <clears throat> 하신 후 그 정보를 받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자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요. 터미널 접속을 하십니다. 터미널 접속을 하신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Jenkins 서버가 서버가 시작이 될 때 어, 시작이 되게 되어 있지만 그 프로세스가 시작이 되어 있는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service Jenkins status 또는 stop, start 명령을 통해서 프로세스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시작을 하거나 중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Jenkins 서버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경로는 어, var 디렉토리 밑에 lib 밑에 Jenkins라는 폴더가 생성된 후에 그 리소스와 어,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Initial admin password를 확인하기 위해서 명령어를 내립니다. 뭐 vi 편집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cat 명령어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cat 명령, 명령어를 이용해서 initial admin password를 확인하시면 어, 암호화되어 있는 이 정보를 어, 보실 수 있고요. 이 정보를 카피를 하신 후에 이제 웹을 통해서 그 Jenkins 브라우저에 어, 접속을 하십니다. 조금 전에 그 어, 할당 받으셨던 공인 아이피 그리고 공인 아이피 밑에 일팔공팔공 포트로 접속을 해보시면 unlock이 되어 있는 Jenkins 화면을 만나시게 됩니다. 여기에 initial admin 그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시고요. 엔터를 치시면 네, 초기 plugin들이 설치가 이제 업데이트가 계속 되니까 이 Jenkins 서버가 시작할 때 plugin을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모든 기본적인 plugin들을 뭐 Jenkins를 잘 아시는 분들은 필요한 것만 설치를 하시면 되겠지만 잘 모르시면 뭐 모든 plugin을 설치하셔도 무방합니다. 전체 install을 하시고요. 어, 전체 plugin install을 하게 되면 admin 계정을 입력하라고 어, 화면이 나옵니다. 계정명을 정하시고 암호를 입력하신 다음에 이메일 주소까지 입력을 하시면 네, Jenkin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그러한 어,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Jenkins 설치하는 부분을 설치를 어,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Slack 앱이 필요합니다. Slack 앱을 어, 에, 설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가이드를 드리지 않을 거고요. 어, 간단하게 슬랙 닷컴으로 접속을 하셔서 팀 계정을 만드시던가 프로젝트를 만드시면 되고 그 경, 그 만, 어, Slack 팀 프로젝트를 만드실 때 그 정보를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Jenkins에서 plugin을 설치하고 Slack build가 될 때 Slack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송, 메시지가 전송되는 부분을 데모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빨리 나가는데 좀 설명을 드리면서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Jenkins 서버를 설치를 하셨으면 아까 그 초기 환영합니다라는 페이지 밑에 이렇게 음, 전체적인 어, 좌측의 메뉴와 그리고 비어있는 초기화되어 있는 아이템 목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정-, Jenkins 관리로 들어가시고요. Jenkins 관리를 클릭을 하시고 네, 초기에 이제 버전이 맞지 않으면 이렇게 에러가 나 있는 plugin들이 되어 있는데 지금 진행할 그 실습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기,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여기서 플러그인 관리 버튼을 누르십니다. 플러그인 버튼을 누르시면 네, 설치 가능 그리고 설치된 플러그인 목록을 보실 수 있는데 저는 이미 이제 실습을 하면서 어, Slack plugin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설치 가능 탭이 아니라 설치 플러그인 목록 탭에서 Slack 그 plugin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께서 처음 들어오셨다면 이 설치 가능 탭에서 Slack으로 어, 검색을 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결과에 Slack, Slack Notification Plugin이라는 항목이 검색이 됩니다. 이 plugin을 설치를 하시고요. 네, 설치를 하신 후에는 아마 이제 Jenkins 시작, 다시 시작하지 않고 플러그인 설치 옵션을 선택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plugin을 설치하셨으면 Jenkins 관리에서 어, Slack 쪽에 이제 그 환경 설정을 해줄 건데요. Slack 앱을, Slack plugin을 설치하면 한 두 가지 정도 항목이 추가가 됩니다. Slack 어, webhook 세팅이라는 부분하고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가면 global Slack 어, 에 대한 그 설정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base URL 그리고 integration token 값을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Slack 앱을 설치하고 채널을 만들 때 어떤 값이 나오게 되는데 그 값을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네, 여기에서 잠시 멈추고 Slack 앱으로 한번 어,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Slack, Slack 초기 화면에 접속을 해보시면 네, 자기 팀 프로젝트에 접속을 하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Slack을 통해서 메시지를 받을 채널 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Jenkins build 정보를 받아올 거기 때문에 Jenkins build result라는 이름의 채널 방을 개설을 하시고요. 뭐 기본적인 어, 정보들을 추가로 입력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이 값은 빈칸으로 남겨놓고 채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Jenkins build result라는 방이 만들어졌고요. 이 방에 Jenkins build가 됐을 때 자동으로 그 메시지가 오도록 또 plugin을 설치를 해야겠죠.
추가적인 앱, 그러니까 어플리, plugin을 설치를 하는데 Jenkins라는 이름으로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Jenkins 씨아이란 항목이 나오고요. 이 Add Configuration 버튼을 눌러서 Jenkins 설정을 해줄 겁니다. 어떤 채널로, 어떤 채널로 메시지를 받을지 그런 부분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채널 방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자기 자신에게만 어, direct message가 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Jenkins에 가서 어떤 정보를 설정해라 하고 이제 친절하게 이런 정보들이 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스텝 일과 스텝 이 부분은 이미 저희가 조금 전에 설정을 했고 나머지 스텝 삼 부분에서 base URL 부분하고 integration token 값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조금 전에 그 만들어둔 Jenkins 관리자 화면에서 이 정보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base URL 정보를 카피를 하셔서 정보를 Jenkins의 관리, 어, 시스템 관리 정보에 등록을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integration token 값도 그대로 카피를 하셔서 인증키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Apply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test connection을 합니다. 그러면 네, 성공됐다고 나오고요. 이 부분을 저장을 하고 네, 이제 두 앱에 대해서 plugin을 설정하고 연동하는 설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build를 한번 해보고 그 build된 결과가 Slack 채널로 어, 자동으로 notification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어있는 프로젝트를 먼저 한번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아이템을 클릭하시고요. 거기에 테스트 뭐 원하시는 이름을 입력하시면 되고 어떤 소스를 가지고 build를 할 게 아니고 테스트 build가 잘 되고 result 값이 잘 날아가는지 부분만 확인할 거기 때문에 프리스타일 프로젝트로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를 누르십니다. 그런 다음에 build 후 작업을 build 후 조치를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에 이제 Slack notification을 선택을 합니다. Slack notification에서는 어, build가 시작되었다. 그리고 실패하거나 또 성공했을 때 그 결과를 알리도록 설정을 체크를 할 수 있고요. 이 정보를 네, 성공되었을 때도 정보가 날아갈 수 있도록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스가 없기 때문에 이 정보는 이제 무조건 성공을 하게 되게 될 거고 그 결과는 아마 Slack 채널로 날아가게 될 겁니다. Build Now를 클릭을 하시고요. 네, 결과는 아마 이제 성공을 해, 한 상태고 이 결과가 Slack 채널에 됐는지 Slack 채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 방에서 어, 메시지 방으로 이동을 하시고요. 거기에서 Jenkins build result 채널을 보시면 네, Jenkins에서 보내온 build 성공 메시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Slack을 통해서 Jenkins와 연동을 하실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그러한 private하고 공, 공개된 그런 메신저나 그런 방보다 여러 가지 유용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Mattermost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어, 오픈소스와 Git이나 Jira 뭐 어, 이런 tool들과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DevOps 환경에서 신속한 어떤 의사결정이 필요하거나 빠른 그러한 문화가 어, 필요한 경우에 많이 쓰는 그러한 tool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어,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